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그랬어요. 예수님 앞에 아뢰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대로 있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짊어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이 아직도 그대로 있다면입니다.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않은 상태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제 때문에 힘들다, 괴롭다, 죽고 싶다, 그냥 차라리 자살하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면 아직도 예수를 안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생각 자체가 없어집니다. 왜냐 그러면 무거운 짐이 해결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은 어느 정도나 무거운 짐이냐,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짐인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어요. 여러분 촌에 사신 분들은 알 거예요. 산에 가서 나무를 해가지고 한 짐 짊어지고 내려옵니다. 올라갈 때는 빈지게 지고 가잖아. 빈지게. 올라갈 때는 빈지게를 지고 가요. 내려올 때는 그 생풀을 쥐어가지고 한 짐. 그것도 하여튼 내가 짊어질 만큼 해가지고 내려오거든요.
최대한 많이 해가지고 짊어지고 내려온단 말이에요. 근데요, 그 오솔길을 타고 오다 보면은 바위들이 중간중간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짐을 그리그리 안 해도 무거운 짐인데 이걸 짊어지고 조심조심 오는데 지게 목발 있잖아요. 지게 그 목발이 있어요. 이렇게 내 엉덩이 밑으로 쭉 뻗은 두 목발이 있어요. 지게 목발. 근데 여기에 이제 꾸정해가지고 여러 번 짊어지고 내려오는데 이 목발이 이쪽으로 탁 바위를 피해가지고 잘 돌아섰는데 이 순간 이쪽 바위에 탁 걸려버릴 수가 있어. 지게 목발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같이 넘어져 버려요, 사람이. 어깨에 지금 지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짐하고 사람하고 같이 넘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 나무가 어찌 되느냐? 생풀. 새끼줄로 탁 감았지만은 한번 딱 그렇게 걸려 넘어지면 생풀 자체가 와르르 하고 무너져 버려요. 그때 그 기분. 이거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 그 기분. 날이 저물어지는데 그걸 다시 다 이렇게 개어가지고 착착착 해가지고 다시 그 새끼줄로 동에 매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지게 위에다가 탁 얹어가지고 다시 메고 가야 되잖아요. 그 땀은 뻘뻘 흘리고요. 미쳐버린다, 미쳐버려요. 지게 목발 탁 걸려 넘어지는 그 순간 그 기분부터 시작해서 탁 쓰러져가지고 아이고 죽겠네. 나무 단은 어떤 때는요 저 밑으로 굴러가가지고 채비 키워가지고 탁 쓰러져 버려요. 미쳐버리면 진짜. 이런 세상을 살았다. 이런 세상을 살았어. 진짜 눈물 납니다. 그 초등학교 어린 그 마음에 3학년, 4학년, 5학년 그때 중학생 때 계속해서 나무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그 어린 마음에 그 지게 지고 내려오다가요 걸려와요. 진짜 눈물 납니다. 울면서 그 나무 단을 다시 딱 해가지고 다시 새끼줄로 딱 묶어가지고요. 울면서 내가 울면서 진짜 내가 그대로 한번 시연해볼까? <laughs> 진짜 진짜 눈물 납니다.
그러면서 내려오면서 내가 언제까지 요 짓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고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나무짐을 짊어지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337장. 나는 이 찬송을 할 때마다 나무찜 짊어지고 왔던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무찜과 비교할 수 없는 참으로 무거운 짐이 우리 어깨에 딱 얹혀져 있었다는 걸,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 말입니다. 그 짐이 내 어깨에 탁 얹혀져 있었다는 것을, 근데 이게 안 보이잖아요. 이 무거운 짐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이니까 없는 줄 알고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 와서 탁 말씀 듣다 보니까 이게 다 보이잖아. 우리들 모든 사람들, 선악과 사건이 터진 동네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의 어깨에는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얹혀져 있단 말이에요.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사는 거예요. 가다가 넘어지는 때가 한두 번이었습니까? 나무찜 짊어지고 내려오다가 목발이 바위에 탁 걸려가지고 넘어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듯이 우리 어깨에 드리워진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가 그 무거운 짐이 우리를 너무 힘들게 했었고, 그 짐이 우리를 넘어지게 했었고, 어떻게 하면 이 무거운 짐을 벗어 던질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면서, 근데 그 무거운 짐을 내 대신 짊어주신 분이 계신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알았죠. 내 인생의 그 문제, 그 무거운 짐을 내 대신 짊어지고 그대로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 안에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가 그 십자가 안에 들어 있었던 거죠. 그 십자가를 내 대신 짊어져 주셨다.
누가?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에게 있어서 구세주, 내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신 구원의 하나님, 구세주라는 것을 안 믿을 수가 없는 것이고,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했더니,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내적 행위. 그 말씀 앞에 내 마음이 무릎을 꿇고 엎드렸더니, 아, 그 순간 내 어깨에 드리워져 있던 그 엄청난 무거운 짐이 싹 해결되더라고요. 제 영혼이 그냥 깃털처럼 가벼워졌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리. 내 인생의 모든 짐을 예수님께서 다 맡아주신다. 사실은 이미 다 맡아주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예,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다는 것도 몰라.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데 또 순종하라니까 엉뚱한 짓거리를 해요. 그 말씀 앞에 자기 마음이 무릎을 꿇고 엎드려야 되는데 그 일은 하지 않고 그 일 딱 하나만 하지 않고 다른 일을 자꾸 하고 있어요. 이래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요. 저래야 된다 저렇게 해요. 새벽기도, 철야기도 열심히, 금식기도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헌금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선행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런 말들이 참 좋아 보이지만 그것은 사람을 살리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짓을 계속하고 있다. 누가? 종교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해버리니까 교인들은 그 종교 지도자의 말을 그대로 믿고 따라가잖아. 저도 옛날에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에게 가르쳐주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순종했더니, 무슨 말씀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했더니, 여기서 말하는 순종, 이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외적 행위가 아닙니다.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에요. 선행을 해야 된다. 몸으로 하는 일이에요. 헌금을 해야 된다. 그 몸으로 해야 돼요. 그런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안 바래요. 마음이 엎드려지기를 기다리고 계시죠.
그래서 그 말씀 앞에 다 무릎을 꿇고 엎드렸더니 몸이 아닌 마음이 무릎을 꿇고 엎드렸더니 그때 내 영이 살아나 무거운 짐 그때 다 벗겨져. 얼마나 감사한지 이분을 노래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합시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며 짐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푸시네. 무거운 짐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렇게 해주실 이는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또 이걸 2절, 3절 또 시작하면 길어지니까 그냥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